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
자, 능숙 사화?
저거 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
<laughs> 능숙한 날렵한 사씨 가문 사병. 아, 사병. 심지어 집중 전투네요. 음, 아주 좋은 그림인데요. 집중 전투라니. 좋습니다. 우와, 우와. 사용시 자신의 충전 횟수 오 증가. 충도류. 흐름배기, 내려배기. 한번 볼까요? 대상이 홍로라면 피해량 십 퍼센트, 파열 육 당 피해량 오 퍼센트, 누적으로 충전 횟수 십을 소모할 때마다, 아하, 허허허, 충전이 삼 이상이면 방어레벨 감소. 사제 충전회로. 사씨 가문은 충전 무기를 쓰나 보네요. 찍기, 휘두르기. 허, 충전의 수 증가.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까다로워지는 녀석들이네요. 충이 벌레 충자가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야, 까다로운데? 오, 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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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세. 와, 사 플러스 오? 잠깐만. 빡센데? 사 플러스 오 개빡세네. 야, 이걸로 가볼까?
좋아, 간다.
오케이! 요거 거든요.
방금 공격은 좋았어.
아야, 아야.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아, 안돼. 돼! 이거죠. 아, 오케이. 아, 아, 쉣. 깝이네요. 역시 료슈야. 잘한다니까.
제압 개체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일격만 가한다면 효율적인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겠죠.
잘한다니까, 잘한다니까. 우와. 위력 뭐야? 합해배 피해량이 칠십오 퍼센트만큼 감소하고 대상이 흐트러지지. 아, 아하. 그렇다면? 짠. 어, 얘네 참경이 약점이네요. 음, 요렇게 갑시다. 아, 타격이 견딤이구나. 그렇다면 검은 줄기 가야겠죠. 오, 이게 훨씬 유리하네. 좋습니다. 충도류 휘둘러베기. 갑시다.
해보겠습니다.
어? 어? 어허. 다행이다. 체력을, 아니 보호막을 저렇게 두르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승리를 위해서라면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아무튼 좋네요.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훌륭합니다. 그죠? 이 약간 파괴불가 코인이 가지는 약간 좀 불합리함을 파불코 할 거냐 말 거냐의 이지선다로 약간 극복을 한 것 같네요. 림버스 컴퍼니가. 파불코가 아닌 코인을 파불코로 만드는 효과가 있는데 그거를 잘 피하면은
음, 간당 간당 목숨줄만 붙어있군.
그 파불코 안 맞게끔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선회를 좀 한 것 같아요.
곧 끝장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수감자들로 효율적인 마무리를 명령하시겠지요, 단테.
딴때 땡때 갑시다. 빠바밤 빰빠바바바밤. 이건 맞아줘야 될 것 같은데?
해보기는 할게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요.
글쎄. 야, 얘 턴마다 방어막어더?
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
이건 좀 괘씸하네요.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Good! 잘 가시게.
좋은 전략입니다.
오, 오, 야, 잘 싸운. 우와, 코인 봐라. 와, 무슨 파열이 칠십구냐?
단순해서 좋군, 구번 수감자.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준비해두지.
충전 회로 역류. 파열을 보유한 대상과 합진행 시 충전 횟수 얻음, 취약 얻음. 파열을 보유한 대상과 합진행 시 취약 이 얻음. 피해량 증가도 얻음. 이게 뭔데? 턴 종료 시 자신의 충전이 칠 이상이면 방어레벨 감소, 피해량 증가 얻음. 이번 전투에서 사화가 체력을 전부 잃게 되면 전투... 아, 그래? 그렇구만. 근데 저 보호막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아, 충전이 있으면 보호막을 백 빼기 충전 빼기 일 곱하기 십. 음, 충전이 올라갈수록 보호막이 줄어드네요. 어허, 오케이. 사화만 노리면 된다 이거지? 근데 그러기에는 애들 체력 깎이는 거 좀 별론데. 요렇게 하면 되겠네.
예술이 뭔지 보여주지.
가보자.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아야, 아야, 아이고 흐트. 어? 아, 맞다. 흐트 안된다 그랬지 저걸로.
야! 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반격 맛 좋네.
제가 해낸 것 맞죠?
까비.
다들 힘이 솟는 것 같네요. 지금 달려들면 딱 좋겠어요.
와, 센데. 장난 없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허! 허! 이걸 이기네. 아, 이건 이겨야 되는 게 맞고. 오, 오호, 료슈야! 해주는구나.
승리를 위해서라면.
흐트러졌죠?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누군진 모르겠지만 흐트러졌죠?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와우. 조금 위험했던 것 같다.
모든 걸 거둬들일 순 없었어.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Good.
사냥이 성공적이었네요. 이 흐름대로 사냥을 끝내러 가보죠.
아, 이거 죽는 애들만큼 또 주사위가 느네. 이러면 곤란한데. 맨 처음에 얘, 아이고, 안 썼구나. 아쉬운데.
금방 다녀올게.
Good. 우와, 파열된 봐라.
어? 우와, 쉣. 너무 많이 다치는데 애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제가 해낸 것 맞죠?
두드려 패.
우와, 우와.
다소 유리하구려.
유리해? 어, 뭐 유리한가 싶기도 하고. 음. 그런 거 같기는 하네요. 모르겠다. 죽어라. 아무튼.
혹들을 제거하겠소.
어? 야, 너 왜 개 때려? 조졌네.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하하, 완전 조졌는데요.
잠시 무릎 꿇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게. 침 바르면 낫는다네. 아, 이건 좀 과했나?
이건 안 되겠네.
좋아, 간다.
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오, 세다.
짓이겨버리겠어.
우와, 파열된 봐. 제정신 아냐. 허허.
이게 어떻게 되신 일인가, 보관 선생. 온몸이 점여져서 땅바닥에 흩뿌려지고 말이야.
부관 센세.
존경하는 관리자님 고생은 본인이 다 시키는군.
좋아, 간다.
아이,
적확한 한압이었소.
쟤 체력이 좀 안 깎이는 것 같다. 되게 큰일인데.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
오케이, 흐트. 흐트 됐으면 됐다. 근데 이거는, 아, 이거 못 죽이면 좀 큰일인데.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어, 됐다. 와우, 쉣. 이게 되네. 야호, 파우스트 만세.